음, 아, 미치겠네요. 답이 안 나옵니다. 오늘 뭐 새롭게 또 대통령 취임식도 했고 정권 바뀌었잖아요. 그래서 뭔가, 어, 시작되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 저도 오늘부터 뭔가를 또 한번 해볼까 그러다가 어, 저의 일상을 좀 진짜 기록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카메라만 사놓고 안 찍다 보니까 늘지가 않아. 영상 공부를 말로만 한다 그러지 사실 뭐 다른 거 하다 보니까 못하고 있는데, 어, 뭐 신경, 남들이 보든 안 보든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좀 이렇게 찍고 편집을 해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느는 것 같더라고요. 일단은 오늘 첫날이고 뭔가 첫 단추를 네, 일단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뭐에 대해서 찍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 브이로그라는 게 하, 이 자기적으로 막 뭔가를 또 꾸미고 네, 세팅까지 하고 막 이런 번거로운 일들이 생기면 오래 지속이 안 될 것 같아. 그래서, 어, 그냥 자연스럽게 네, 시작하는 이런 모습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진짜 작심삼일이 안 되게 뭐라도 해보려고 이렇게 브이로그 일지라는 것도 네, 이렇게 굿노트로 만들어 봤습니다. 날이 너무 좋아서, 어, 밖에 나가서 뭐를 좀 찍어볼까 또 생각을 했는데, 어, 더울 것 같더라고요. 네, 아직 뭐랄까 이 컨셉이나 이런 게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무작정 나가면 또 괜히 힘만 빼기 때문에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얘가 일 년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아이패드 프로 이 세대인데 십일 인치. 어, 굉장히 저는 또 만족을 하고 있죠. 어, 크리에이터라면 무조건, 무조건 한 대 있어야 한다라고 봅니다. 네, 있으면 뭐라도 하게 되더라고요. 지금 찍고 있는 카메라가 DJI 액션 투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만족도가 진짜 높아요. 어, 제가 이 소니의 액션캠 요것도 있고, 그리고 샤오미 휴미팜 네, 원이긴 한데 이것도 있거든요. 그리고 그 백종원 카메라 빅시아 그것도 써봤는데 어, 요거 액션 투 요거 만족도 굉장히 높습니다. 발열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아요. 한 번씩 하는 바탑인데 얘가 은근히 재밌어요. 옛날 생각도 나오고 레트로 게임이라서. 어, 오늘은 음, 청소를 먼저 싹 해야 될 것 같아요. 항상 그 시작, 네, 시작에 있어서 정리, 청소는 필수잖아요. 지금 여기를 보니까 답이 안 나옵니다. 카메라가 <laughs> 비추는 곳이 전부 다 지저분해 가지고 어, 뭐 자연스러운 것도 좋지만 자연스러운 것도 좋지만 어, 너무 좀 창피할 정도로 지저분한 것 같아서 오늘은 정리를 하는, 네, 하루를 좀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언제 정리가 끝날지 답답하네요. 자, 그러면 음, 저는 좀 정리를 하고요. 내일 또 인사드릴게요. 오늘 여러분들도 마무리 잘 하시고 정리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들은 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 뵐게요.